자, 구글 클래스 과제 첫 번째 거 설명하고 힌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문제 보면 지수함수가 있고 large x와 large y의 대소관계를 구하는 것을 직관적인 풀이가 아닌 수식으로 작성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수식으로 작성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쓰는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수함수는 밑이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small x1, small x2, small x3 라고 점을 잡은 다음에 이 large x가 의미하는 것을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X2-x1분의 fx2-fx1, 즉 두 점의 선분을 이용한 기울기죠. 두 점을 잇는 기울기입니다. Large y도 역시 x2와 x3의 기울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보시면 당연히 y가 더 큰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평균값 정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도함수가 증가한다는 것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지수함수는 미분법을 배웠기 때문에 도함수가 증가함수임을 또 쉽게 알 수 있죠. 그래서 평균값 정리를 써서 이 앞에 x1과 x2를 이어주는 평균 변화와 같아지는 미분계수, 즉 그 c가 x1과 x2 사이에 있다는 것을 먼저 보여야 되고 x2와 x3 사이에 있는 역시 이 평균 변화와 같아지는 x 어떤 c2가 존재해서 f'-c2가 존재하는데 이 c1과 c2의 도함수의 함수값을 도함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비교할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large x와 large y 사이의 관계식을, 즉 대소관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과제 1은 두 개의 과제로 모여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과제, 두 번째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개를 다 풀어야지 100점 만점으로 반영됩니다. 자, x2가 x1과 x3를 내분하는 점이라 했을 때 아래로 볼록임을 증명하는 식을 쓰라고 했는데 이걸 수식으로 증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과제에서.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함수 y는 ax가 있는데 여기 지금 x1이 있고요. 여기 지금 x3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개념 프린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아래로 볼록인 것을 보이려면 함수 위에서 임의의 두 점을 잡은 다음에 그 두 점에 이은 선분이 항상 그 곡선보다 위에 있음을 증명하면 됩니다. 그럼 이를 보이기 위해서는 이 곡선, 이 선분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항상 점을 잡았을 때 곡선보다 위에 있는 것을 보여야 되는데 이 선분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은 이 점을 x2라고 하면 항상 x1과 x3의 내분점으로 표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에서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이라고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small m, 여기를 small n이라 두면 x2는 x1과 x3가 m 대 n으로 내분하는 임의의 점입니다. 이 임의의 점에서의 함수값이 항상 지수 함수보다 위에 있음을 보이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를 보이기 위해서는 평균값 정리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증명할 때 필요한 식을 간단하게 언급해보면 먼저 x1, x3의 기울기를 구하면 x3-x1분의 fx3-fx1이라 두겠습니다. 이 식을 조금 더 변형해보면 x3-x1분의 fx3-fx2 마이너스에 fx1 마이너스 fx2라고 둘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x1과 x2, x2와 x3 사이에서의 평균값 정리를 각각 적용한 다음에 지수 함수가 증가함으로, 아니, 도함수가 증가함으로 그것을 이용해서 부등식을 하나 만들 수 있는데요. 그 부등식을 만들게 되면 x1과 x3를 잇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면서 그 직선의 방정식에 x2를 대입한 꼴이 나옵니다. 그 값이 fx2보다 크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이 여러분이 해결해 주셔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인데요. 두 번째 과제에 증명할 것을 쌤이 적어놨습니다. 함수 f가 닫힌 구간 a, b에서 실수로 가는 연속 함수이고 강한 증가함수라고 했습니다. 강한 증가함수란 뜻은 x값이 대소관계에 있을 때 똑같이 fx값도 대소관계가 똑같이 유지됩니다. 이랬을 때 얻을 수 있는 결론이 뭐냐면 반드시 fx는 역함수가 존재하며 그 역함수도 증가함수임을 보이는 것이 과제였습니다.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을 먼저 힌트를 드리면 역함수는 우리가 f 인버스는 치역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가 될 건데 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은 뭐냐면 여기를 정의역으로 봤을 때 여기에 있는 임의의 원소의 x값이 여기 아래에 있는 어떤 값으로 대응이 돼야 되고 그 값이 하나여야 된 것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f의 닫힌 구간 AB, 즉 치역의 모임에서를 정의역으로 보게 되면 y1이라는 어떤 y값을 FA나 FB 사이에 있다고 합시다. 즉 FAB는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FA가 더 작은 것은 당연하죠. 여기서 임의로 뽑았을 때 실수로 대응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데 여기서 필요한 부분이 뭐냐면 4, 2값 정리가 필요합니다.
사이값 정리는 존재하는 것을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사이값 정리를 쓰고 나서 원래 함수가 증가 함수이기 때문에 그 y값도 한 개이기 때문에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을 이어할 수가 있습니다. 즉 f가 증가하는 것을 이용하시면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함수가 되며 역함수 존재한 것을 바로 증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f 인버스가 증가함수인 걸 증명해야 되는데요. 자, 구간 f, a, fb가 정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임의로 내가 두 개를 뽑았을 때 y2가 더 크다고 하면 f inverse y1과 f inverse y2가 똑같이 유지되는 것을 증명해야 됩니다. 자, 앞에 1번에 의해서 y1과 y2의 함수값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나서 원래 바로 한 번에 뭐 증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보이기 위해서는 세 가지 케이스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F inverse y1, f inverse y2는 같거나 f inverse y1, f inverse y2는 뒤에 크던가 f inverse y1, f inverse y2가 앞에가 더 큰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첫 번째 케이스, 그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가 모순이 생긴 것을 증명한 다음에 결국 두 번째 케이스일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가지고 증가함수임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과제에 대한 설명과 힌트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과제는 A하고 B가 양수이고 A가 B가 다른데 X가 0과 1 사이일 때 다음과 같은 부등식의 성립함을 증명하는 문제입니다. 선생님의 원래 의도는 로그 함수를 이용하고 원래 의도를 말하겠습니다. 로그 함수, 그 다음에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와 다르게 위로 볼록합니다. 이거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간편하게 더 증명할 수 있는데 과제를 제출한 학생들 모두가 다 지수 함수를 가지고 증명했기 때문에 지수 함수에 대한 힌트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로그 함수 쓰게 되면 다음 로그 함수 위로 볼록인 것을 이용해서 앞에 과제 1번과 매우 유사함을 인식할 수 있으면 금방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친구들이 많이 해줬던 증명 과제 방법인데요. 다음 부등식을 조금 변형해 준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아래로 볼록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 ax 더하기 b1-x, 즉 ax의 b1-x를 쭉 정리를 하다 보시면 얘는 b분의 a 마이너스 1의 x 더하기 1과 b분의 a의 x제곱을 보이면 되는 것으로 똑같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가 b보다 클 때, 두 번째 B가 A보다 클 때 같은 경우는 없겠죠. 이 두 가지 경우를 가지고 이 직선이 이 지수 함수보다 항상 위에 있음을 양끝점을 점을 찍어서 그래프로 그려서 많은 친구들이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지수로그 함수 과제 설명이고요. 삼각함수 과제는 보통 조사하거나 또 다른 증명을 찾는 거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